건조해진 날씨 때문에 너무 들뜨고 무너지는 것 같아요. 유유. 완벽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프라이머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 뭐야?
약간 꾸덕한 크림 타입인데요. 이렇게 바르면은
우와.
맞아, 제형이 되게 신기해요.
포슬포슬하고 아주 부드러워요. 차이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반만 발라볼게요.
오.
유분기 많은 곳에 더 많이 발라줘도 좋다고 합니다.
우와. 오. 오, 확실히 주름 확 잡아주네.
프라이머를 생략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제가 왜 프라이머를 꼭 써야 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티난다.
저는 느껴지거든요. 이쪽이 완전 지금 뽀송뽀송한 게 느껴지는데 이렇게 모공을 싹 지워주니까 뭔가 더 매끈하고 탄력 있는 느낌 들거든요.
써야겠다.
이래서 프라이머의 세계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다고 하나 봐요. 보통 프라이머는 모공을 메꿔준다고만 생각을 하는데 이 아이는 동백꽃 까멜리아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모공 수축까지 시켜준다고 하네요.
오.
일석이조죠? 이렇게 모공을 싹 지우고 메이크업을 시작해야 훨씬 더 오래 유지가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럼요!